간다. 자, 인수분해 이용해서 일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얘들아. 딱 보니까 이거 치환하고 싶은 생각이 빡빡빡빡 드네요. 그죠? 자, 뭘로 치환하고 싶어요?
X.
어우, 좋아요.
마늘 X.
뭐라고요?
마늘 X.
마늘 X.
아, 좋습니다. 100을 X라고 치환하겠다고요? 네, 아, 좋은 생각이네요. 네, 그러네요. 얘는 뭐가 돼? 분자는 x-1의 세제곱, 얘는 x 플러스 1의, 얘는 그럼 뭐라고 쓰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2.
그치, 얘는 만 빼기 2잖아. 맞냐? 아, 근데 분자 분모 따로 써줄 거는 안 써도 되죠?
네.
만이고 얘는 1이잖아요. 그죠? 근데 100을 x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x 제곱에서 2를 뺀 거고요. 얘는 제곱이고요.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전개해 주시면 x 얼마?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얼마? 맞습니까? 와, 대박. 얘 완전 제곱이네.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맞냐? 그런데 얘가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자, 지지법칙 한번 땡깁시다. 이 얼마입니까? X 플러스 1제곱, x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맞냐? 따라서 다시 한번 쓰면, 자, 분자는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x 플러스 1의 세제곱. 자, 분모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순서만 바꿨습니다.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됩니다. 끝났네. 몇 개 남아? X 빼기. 여기 몇 개 남아? X 플러스 1. 이렇게 남겠네. 깔끔하네. 얘를 x제곱 빼기 1 이렇게 전개한 다음에 대입하는 게 낫겠네요. 그죠? 얼마예요? 만에서 1 빼니까 네. 자, 여기는 지금 딱 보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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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묶어주시면 되겠죠? 네. 두 개를 묶으면, 자, 15 빼기 13, 그 다음에 얼마? 15 더하기 13. 좋아요. 그 다음에 11 빼기 9, 11 더하기 9. 처음이니까 다 써드립니다. 그 다음 7 빼기 5, 7 플러스 5. 그 다음 3 마이너스 1, 3 플러스 1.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러스를 먼저 쓸 사람은 플러스를 먼저 쓰시고 마이너스를 먼저 쓸 사람은 마이너스를 먼저 쓰세요. 순서를 맞춰주는 게 무조건 좋아. 규칙 찾을 때는. 자, 공통인수 전부 다 얼마입니까?
전부 다 2죠?
네.
그러니까 2로 묶으면, 자, 거꾸로 쓸게. 1, 3, 5, 7, 거꾸로 쓰는 거야. 9, 11, 13, 15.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잘 보이겠네. 맞습니까? 자, 따라서 2 곱하기 가면 16, 16, 16, 16. 몇 개 있어? 4개가 있겠네. 그죠? 계산할 거 얼마? 128, 3번입니다. fx가 지금 몇 차냐면 4차지, 그지? 거기다 대고 11을 넣어서 계산해 볼 수는 있습니다. 답은 나오겠죠. 근데 생각해봐. 그렇게 문제를 낼 리는 없잖아. 이렇게 복잡하게. 그러니까 분명히 얘가 인수분해가 돼서 집어넣었을 때 뭔가 심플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들만 문제를 낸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4차니까 조립제법을 하는데 몇 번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2차가 나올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풀마 1이니까 걔를 적당하게 집어넣으면 될 텐데 지금 딱 보니까 1을 집어넣으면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알았다 선생님은? 이거 싹 다 더하니까 0 나오잖아요. 그죠? 그거 보고서 1은 무조건 인수를 갖습니다. 0, 0. 마삼, 마삼, 2, 2, 빵. 근데 얘들아 또 봤더니 또 더하면 0 나오죠? 그래서 1이 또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렇죠. 다른 걸 해야죠. 그럼 얘는 x 빼기 1이라는 인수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x-1 제곱이고요. 얘는 x제곱, 아이고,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요게 fx입니다, 여러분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또 되네요, 이거. x 플러스 얼마? 2, x 마이너스 1. 세제곱이네요, 그러면. 맞냐? 다 됐네. 얼마 집어넣어 달래? 아, 그래서 11 넣어달라 그랬구나. 11 넣으면 얼마죠? 13. 11 넣으면 얼마죠? 10. 계산하지 말고 0이 3개가 뒤에 있다는 얘기예요. 정답은 3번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찍어놓으면 내가 몰래 편집할 때 쇼츠 영상을 아, 올려도 되는구나. 이건 공식, 왜 카메라 녹화가 되고 있는데 했다는 얘기를 올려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
암묵적인 동의잖아요, 이거는.
그럼 카메라를 가리고 굳이 그렇게까지
아, 왜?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카메라 가리고 성웅이나 빼빼를 먹어야 됩니까, 그렇게? 그럴 정도로 가치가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카메라를 가리고.
간다. 다 보고 있는데. 자, 여기를 봤더니, 야, 이거 보자마자 얘를 지금 뭐냐면, 보자마자, 자, 무엇을 갖다 치환하면 참 좋아요? 21, 오케이.
아니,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21이 편해 보여서 그래요. 그게 얼마야? X, x 플러스 2, x 플러스 x 플러스 더하기 얼마?
1, 4, 6, 15.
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배웠죠? 이게 원래 괄호가 지금 없지만 괄호가 3개짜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4개짜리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x 더하기 0이라고 인지하면 더해서 6, 더해서 6이니까 이렇게 전개해달라. 맞습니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얼마? 6x. 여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얼마? 6x 플러스 얼마? 8. 맞아요? 네, 플러스 얼마? 15. 좋아요. 자, 치환 들어갑니다. 누가 봐도 요 놈을 t다라고 치환해주면 깔끔하겠네. 그래서 얘는 t에다가 t 플러스 8 더하기 15. 되니?
네.
전개. t제곱 8t 플러스 15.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되네요. T 플러스 3, t 플러스 x제곱 더하기 얼마? 여기 얼마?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얼마? 됐습니까?
네.
자, 이랬더니 얘가 또 인수분해가 또 되네요. 또 되죠? 근데 안 해도 돼요, 지금은. 더 되는데 안 해도 돼요. 1호가 되잖아. 왜 안 해도 되지? 그치? 난 여기를 보고 한 거지. 여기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얼마 차이나? 그게 중국 차이나. 두 개죠? 아, 미안해요. 두 개 차이나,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내가 n이다라고 하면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n 플러스 2가 돼요. 두 개가 많으니까. 맞아? 요걸 보고 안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n은 x제곱 더하기 얼마? 아, 이거 얼마? 3.
플러스 3.
네, 이렇게 한 거예요. 됐냐? 자, 그러면 얘가 얼마? 21제곱 6 곱하기 21 더하기 3이고요. 요거는 441, 요건 얼마? 아, 126인가요?
네.
3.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560하고 567하고 567 하면 570.
570입니다.